우리 시부모님은 정말 보기 드문 부부셨어요. 경북 작은 시골 마을에서 농사짓고 마을잔치 다니고 둘이서 늘 함께 움직이셨어요. 밭에 나가실 땐 어머니가 먼저 호미를 챙기고 아버지는 그걸 받아 챙겨가며 오늘은 양파밭부터 하자 말없이 텃밭으로 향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선해요. 어머니는 손재주도 좋으셔서 장날이면 손수 만든 김치며 장아찌를 작은 통에 담아 나르셨고 아버지는 옆에서 묵묵히 들어주셨죠. 우리 여보 솜씨는 마을 최고지. 그렇게 웃으시던 두 분을 보면 부부란 게 저런 거구나 싶었어요. 하지만 그 평화는 어머니가 쓰러지신 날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머니는 평소에도 속이 좀 안 좋다고 하셨는데 그게 위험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동네 병원에서 찍은 엑스레이 한 장이 모든 걸 바꿨죠. 담도암 사기. 의사는 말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마음을 준비하셔야 해요. 어머니는 입원도 길게 못하셨어요. 병원 냄새가 싫다며 집에서 눈 감고 싶다고 하셨고 정말로 집에서 조용히 떠나셨어요. 아버지는 어머니가 숨을 거두는 순간 말없이 고개를 푹 숙이고 긴 한숨만 내쉬셨어요. 그날 이후 시아버지는 사람이 바뀌셨습니다. 밥을 안 드셨고 일어나서 말도 안 하셨어요. 농사도 손 놨고 마을회관에도 안 나가셨죠. 그 모습이 안쓰러워 저희 부부가 번갈아 시골집을 들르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밥 좀 드세요. 됐어. 밥 안 먹어도 돼. 어머니가 하늘에서 보시면 슬퍼하실 거예요. 그래도 안 먹힌다. 그런 날들이 몇 달을 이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김영식님 가족분 되시나요? 네, 며느리인데요. 아, 다름이 아니라 결혼정보회사입니다. 재혼 상담 일정 조율 때문에 연락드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재혼이요? 아버지가요? 네, 본인 동의로 접수된 건이고요. 최근에 전화 상담 신청을 하셔서 그 말을 끝까지 듣지 못한 채 전화를 끊었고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곧바로 남편에게 연락했어요. 당신 아버지 결혼정보회사에 등록하셨대.
남편도 말이 없었어요. 숨을 들이쉬더니 한참을 가만히 있다가 말했어요. 아버지가 그렇게까지 외로운 거였나 봐. 그날 밤 우리는 잠을 설쳤습니다. 사랑이 떠난 자리에 외로움만 남는다는 말이 그토록 뼈저리게 느껴질 줄은 그땐 몰랐어요. 그날 밤 남편은 결국 아버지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주아 엄마가 결혼정보회사에서 전화 받았대요. 혹시 진짜 등록하신 거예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 했다. 왜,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 내들이 말리니까. 그러니까 말 안 했지. 그 말 한마디에 남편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우리는 직접 시댁으로 내려갔습니다. 확실하게 아버지의 속내를 듣고 싶었어요. 아버지는 마당에 멍하니 앉아 계셨고 우리를 보자 고개를 들지도 않으셨어요. 아버지 진짜 이대로 재혼하실 생각이세요? 제 질문에 아버지는 잠시 조용히 계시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너희 엄마, 내 옆에 사십 년을 있었어. 이젠 옆에 아무도 없으니까. 그게 제일 견디기 힘들더라. 말끝이 흐르며 아버지의 눈가가 붉어졌어요. 처음엔 그냥 말 상대라도 있었으면 했어. 그런데 누굴 만나 보니까 사람이 또 정이 생기더라. 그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그 사람, 나보다 스물 살이나 어리대. 근데도 내 얘기를 잘 들어줘. 네 엄마 얘기에도 웃고 우리 마을 얘기에도 고개 끄덕여줘. 그게 얼마나 고마운지 아나. 그 순간 그동안 우리가 간과했던 걸 깨달았어요. 아버지는 사랑을 하려는 게 아니었어요. 살아있으려는 것이었어요. 혼자 남겨진 시간 속에서 어디에도 기대지 못하고 누구에게도 속내를 털어놓지 못한 채 말라가던 그 마음에 누군가가 따뜻한 손을 내민 거죠. 아버지, 근데 그 사람이 정말 괜찮은 분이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번 같이 밥 먹어볼래? 내가 꼭 데리고 올게. 그리고 며칠 뒤 그 여성이 시골집에 들어섰습니다. 정장을 차려입은 단정한 모습, 또렷한 말투와 낯선 듯하지만 어색하지 않은 미소. 안녕하세요. 형식 씨와 요즘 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박미선이라고 합니다. 그 순간 정말 복잡한 감정이 스쳐갔어요. 어머니의 자리, 그 따뜻하고 조용했던 공간에 이젠 낯선 사람이 앉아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여자는 조심스러웠고 식사 자리에서도 말이 많지 않았고 묻는 말엔 짧게 대답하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려 애쓰는 듯 했죠. 식사 후 아버지가 저에게 말했어요. 며느리야, 네가 마음만 열어주면 좋겠다. 그냥 이 사람하고 조금만 같이 살아보려고. 그 말에 저는 단지 예도 아니오도 하지 못했어요. 다만 그날 밤 어머니 영정 사진을 바라보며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아버지를 못 지켜드렸어요. 이젠 다른 사람이 아버지를 위로하고 있어요. 그 순간 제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며칠 뒤 시아버지는 전화를 주셨어요. 나 미선 씨랑 같이 살기로 했다. 순간 저는 핸드폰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어요. 같이 사신다고요? 응. 결혼은 아직 모르겠고 한번 같이 살아보려고. 그 말 한마디에 집안 분위기는 다시 얼어붙었습니다. 남편도 말없이 앉아 이마를 짚고 있었고 시누이는 그 나이에 무슨 돈거냐며 어머니 영정사진을 바라보고 눈물만 훔쳤어요. 며칠 뒤 정말로 그 여자가 짐을 싸서 시아버지 댁으로 들어왔습니다. 무려 마흔팔 세, 시아버지보다 스무 살 연하, 심지어 제 또래였죠. 미선 씨는 처음엔 조용히 인사하며 정중한 태도를 보였어요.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최대한 조용히 지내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그녀는 하나둘 자신의 자리를 넓혀가기 시작했어요. 먼저 시댁의 안방을 자기 방이라 부르기 시작했고 시어머니가 쓰시던 찬장 정리도 자기 방식대로 바꿔버렸어요. 심지어 어머니의 유품이 있던 작은 수납장은 버리자고 하더군요. 이런 건 낡고 안 써요. 그냥 비우는 게 좋아요. 그 순간 저도 남편도 입술을 꽉 깨물었어요. 아버지는 그 말을 말리지 않으셨어요. 미선이가 집안 좀 바꿔보겠다잖아. 네 엄마도 좋아하겠지. 그 말이 제일 아팠어요. 어머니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었거든요. 그 뒤로 시아버지와 미선 씨는 함께 골프를 배우러 다니고 비행기 타고 제주도며 일본까지 다녀왔어요. 그리고 에스엔에스에는 우리 미선이 라는 글과 함께 미소 가득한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자식들 입장에선 숨이 막힐 일이었죠. 특히 큰 충격을 받은 건 내 삶의 활력소야 라는 시아버지의 메시지. 그 말은 마치 어머니가 없던 세월을 지우기라도 하려는 듯 들렸어요. 그때부터 가족들과 시아버지 사이엔 조심스러운 거리감이 생겼습니다. 그 일이 시작된 건 읍내에서 들려온 말 한마디였습니다. 그 양반 논 판 거 모르셨어요? 네? 무슨 논이요? 아니, 형식 어르신 일하던 그 논 말이에요. 그거 이달 초에 팔았던데요. 그 얘기를 들은 순간 제 귀를 의심했어요. 그 논은 어머니랑 아버지가 수십 년간 땀 흘려 일궜던 땅이었거든요. 정말로 팔았는지 확인해 보려 남편이 아버지께 물었습니다. 아버지, 논 진짜 파셨어요? 그래, 팔았다. 왜요? 그 땅은 이젠 농사 안 짓는다. 미선 씨랑 여행도 좀 다녀야 하고. 그 말 한마디에 우리 부부는 말을 잃었습니다. 그날 이후 시아버지는 달라졌어요. 아니, 정확히는 더 노골적으로 달라졌죠. 골프복 입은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왔고 우리 미선이랑 라운딩 중 이라는 글귀가 붙었습니다. 며칠 뒤엔 공항에서 찍은 사진까지 올라왔어요. 일본 온천 여행, 대만 야시장 투어, 심지어는 태국 골프 리조트까지. 사진 속 시아버지는 우리가 알던 그 모습이 아니었어요. 한때는 어머니의 장바구니를 들어주시던 손, 지게에 비료를 메고 논두렁을 걷던 뒷모습이었던 그분이 이젠 선글라스 끼고 와인잔 들고 웃고 계셨어요. 그 사진을 본 순간 시누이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엄마랑은 한 번도 여행 안 가셨잖아. 서울 한 번 데려다 준 적도 없으면서 지금은 저렇게까지 웃으시네. 남편도 말없이 앉아 핸드폰을 내려놓고 말했어요. 사람이 이렇게까지 변할 수가 있나?
우리는 화가 났고 서운했고 무너졌어요. 그 노는 우리 가족의 역사였어요. 어머니가 여름이면 머리에 수건 동여맸고 고추랑 마늘 심던 그곳, 아버지가 트랙터 끌고 돌던 그 자리, 그 모든 걸 그저 돈으로 바꿔 새 여자와의 시간에 쏟아붓고 있다는 사실이 도저히 용납되지 않았어요. 참다 못한 남편이 물었어요. 아버지, 엄마랑은 왜 그리 아끼셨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시다가 차갑게 말씀하셨어요. 네 엄마가 그랬다. 우린 그냥 집에서 쉬면 돼요. 나는 괜찮아요. 그래서 난 괜찮은 줄 알았다. 그 말이 오히려 가슴을 찢어놨어요. 엄마는 괜찮다고 했지만 진짜 괜찮았을까요? 아버지가 그걸 지금 와서 깨달았는지조차 모르겠어요. 단지 지금 그분은 자신의 늦은 인생을 전부 미선 씨에게 쏟아붓고 있었어요. 그게 사랑인지 보상심리인지 아니면 그저 후회의 반작용인지 이젠 누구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 해 봄 둘째 시동생이 결혼을 앞두고 상견례 날짜를 잡았습니다. 예비 며느리 쪽에서도 아버님 꼭 뵙고 싶다며 정중하게 요청을 해왔죠. 그날을 위해 가족들은 옷이며 장소며 하나하나 신중하게 준비했어요. 하지만 며칠 전 시아버지가 전화를 하셨습니다. 상견례 날 미선이도 같이 갈 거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전화기 너머로 정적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미선이랑 같이 가겠다고. 내 옆에는 지금 그 사람이 있으니까. 이런 자리에 빠지면 예의가 아니잖아? 그 순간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아버지, 그건 좀 다릅니다. 상견례는 예비 배우자 집안과 직계 가족이 만나는 자리예요. 그분은 아직 결혼도 안 하셨고 가족으로 인정받은 것도 아니고요. 그게 무슨 상관이냐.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누군데? 시아버지의 말투는 단호함을 넘어서 고집과 감정이 섞인 완고함 그 자체였어요. 우리는 설명했어요. 아버지, 그 자리는 예비 신부 쪽 부모님께 우리 가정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라고 인사드리는 날이에요. 그분이 가시면 오히려 혼란만 생깁니다. 하지만 시아버지는 이해하지 않으셨어요. 미선이가 안 가면 나도 안 간다. 그 말은 사실상 협박에 가까웠어요. 그 소식을 들은 둘째 시동생은 턱을 꾹 다물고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결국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아버지가 우리 가족을 이렇게까지 흔들어도 되는 건가요? 저는 그냥 우리 가족끼리 그날 조용히 웃고 싶었을 뿐인데 시누이는 엄마 사진 앞에서 울었어요. 엄마, 엄마 살아계셨으면 이런 일 없었겠지? 그때 저는 정말 큰 결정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상견례 그 사람은 절대 같이 나갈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해야겠다고. 그래서 다시 시아버지를 찾아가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그분이 상견례에 나가시는 순간 저희는 그 자리를 가족의 시작이 아니라 가정의 붕괴로 기억하게 될 거예요. 그 말에 시아버지는 말없이 고개를 떨구셨습니다. 잠시 후 낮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만큼 외로웠다. 그걸 이해해주지 못하겠니? 그 마음은 이해됐습니다. 하지만 이해가 곧 허용은 아니었어요. 아버지 마음은 이해하지만 이번만큼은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이 있어요. 결국 시아버지는 상견례 날 혼자 오셨습니다. 정장 위에 넥타이를 꽉 조이고 입가엔 무표정이 묻어났지만 그 눈빛엔 묘한 상실감이 느껴졌어요. 건강이 좋지 않으셔서 가족들과 떨어져 계시다는 우리의 둘러댄 설명이 무색할 정도로 시아버지는 묵묵히 앉아만 계셨습니다. 예비 신부 쪽은 정중하신 분 같아요 라고 말했지만 우린 알았죠. 아버지가 그 자리에 앉아있는 동안 속으로 얼마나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상견례는 무탈하게 끝났고 결혼식 날짜도 두 달 뒤로 정해졌어요. 그런데 그 며칠 후 남편이 시아버지와 통화하고 나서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그 여자 엄청 화냈대. 자기가 왜 상견례에 못 나갔냐고. 무시당했다고. 결국 미선 씨는 며칠간 아버지와 말도 안 하고 짐을 싸들고 나가 있었다더군요. 그 말에 시누이는 혀를 찼습니다. 진짜 가족 자리에 왜 자꾸 끼려고 하는 거야? 그 일 이후로 시아버지는 아예 가족 단톡방에서 대화를 하지 않으셨어요. 명절에도 연락 없었고 시동생 결혼에는 아무 지원도 안 해주셨죠. 그렇게 두 달이 지나고 결혼식 당일이 되었습니다. 전날 저녁 남편이 말했어요. 아버지가 오시긴 할 것 같은데, 근데 혼자 오실지 아니면 그 여자랑 같이일지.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혹시나 예식장 입구에서 그 여자를 마주하게 된다면? 신부 측 부모님은 물론이고 하객들 앞에서 또 한 번 가족의 갈등이 들통나게 될까 봐 온몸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결혼식 당일 우리는 누구보다 먼저 예식장 입구에서 서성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검정 양복에 혼자 서 계신 시아버지의 모습이 보였어요. 다행히 그녀는 함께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아버지의 표정은 어딘가 굳어 있었어요. 말없이 대기실로 들어오시던 시아버지는 아무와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둘째 아들과 겨우 인사를 나누셨죠. 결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짧은 대화, 짧은 시선. 그게 그날 부자 사이의 전부였습니다. 결혼식이 시작됐고 행진곡이 울리는 순간 신랑의 어깨는 떨리고 있었고 신부의 눈가도 촉촉했습니다. 가족석에 앉은 시아버지. 그 옆자리는 빈 의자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어요. 그 빈자리엔 누가 앉았어야 했을까요? 그녀였을까요? 아니면 우리 모두가 잃어버린 가족의 온기였을까요? 결혼식은 우려와 달리 무사히 끝났습니다. 예식장에선 큰 소란도 없었고 신랑 신부는 밝은 얼굴로 하객들의 축하를 받았죠. 가족들도 그제야 긴장을 풀고 그래, 오늘만큼은 하며 조용히 웃을 수 있었어요. 식이 끝나고 각자 집으로 돌아온 그 밤 저희 부부는 소파에 앉아 진이 빠진 듯 한숨을 쉬고 있었죠. 그래도 별일 없이 끝나서 다행이다. 남편이 말끝을 흐리고 물 한 모금을 마시려던 찰나 띠링. 아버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시계를 보니 밤 열 시 사십삼 분. 이 시간에 전화를 하실 분이 아니었죠. 여보세요, 아버지?
야, 큰일 났다. 지금 미선이가 없어졌다. 아버지의 목소리는 완전히 다급했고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미선이가 내 통장에 있던 돈이랑 금고에 있던 금, 그거 다 가져가 버렸다. 그 말에 남편과 저는 동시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금이요? 금이 왜 거기 있었어요? 네 엄마 돌아가시고 내가 팔지도 않고 그냥 논 팔고 남은 돈이랑 금 오십 돈 넘게 그냥 금고에 넣어놨었다. 그걸 싹 다 가져갔다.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에 명의 바꿔준 마을 뒤편 밭 있잖냐. 그것도 미선이 이름으로 바꿔준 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것도 다 계획이었던 것 같다. 아버지는 말끝마다 숨을 헐떡이며 말했습니다. 집에 왔는데 방은 텅 비었고 전화도 안 받는다. 야, 이거 경찰에 신고해야 되나? 순간 저희 집 거실에 정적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동안 그 여자가 보여준 모든 행동, 시골 생활에 어울리지 않는 화려함, 시어머니 유품을 치우려 했던 날의 싸늘한 시선까지 모든 조각들이 하나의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했죠. 그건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치밀한 접근과 계산된 침투. 우리는 바로 시골로 내려갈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날 밤 우린 단숨에 짐을 챙겨 시골로 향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마당엔 형광등 불빛만 희미하게 켜져 있었고 안방에선 아버지가 이불을 덮은 채 쓰러져 계셨어요. 아버지, 남편이 달려가 흔들자 아버지는 식은땀을 흘리며 눈도 제대로 못 뜨셨어요. 가슴이 답답하다. 속이 막 뭉개지는 것 같다. 우린 급히 백십구를 불렀고 시골 보건지소에서 응급조치를 받았습니다. 심리적 충격에 의한 저혈압 증상입니다. 며칠 전부터 식사도 거의 못하셨다니 탈진 상태로 보입니다. 의사의 말에 우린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그때 시누이도 급히 도착했고 잠시 후 시동생 부부도 합류했습니다. 다들 얼굴이 굳어 있었어요. 미선이라는 여자가 아버지 금고까지 턴 거 맞아요? 명의를 넘긴 땅도 있다고 들었는데 확인된 피해는 이랬습니다. 현금 약 육천삼백만 원, 금 오십 돈 이상, 삼천 평 땅 명의 이전, 아버지 명의 대출 일억. 이건 단순한 가출이 아니었습니다. 계획된 재산 범죄였어요. 우리는 경찰서로 바로 향했습니다. 신고 접수 후 경찰은 그녀의 인적사항을 조회했고 잠시 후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졌어요. 이 여성, 박미선 씨요? 전과 있습니다. 사기, 절도, 명의도용까지. 최근 십 년 사이 이름 바꾼 기록도 확인됐습니다. 순간 모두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아버지를 그런 사람이랑 같이 살게 했다니. 시누이는 분노에 손을 떨었고 시동생은 이를 꽉 물고 말했죠. 이건 꽃뱀이야. 계획된 접근이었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결혼정보회사에도 따져 묻기로 했습니다. 이런 사람을 소개해 준 게 말이 됩니까? 기본 신원 확인도 안 하세요? 남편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소리쳤고 직원은 당황한 듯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저희는 회원 제출 서류와 사진만으로. 그게 다예요? 이름 바꾼 전과자도 걸러지지 않는 시스템이면 사기 도와주는 거랑 뭐가 달라요? 그 자리에서 법적 대응 예고까지 했습니다. 가족들은 아버지의 자존심이 무너져 내린 것을 가장 안타까워했어요. 그분은 믿었고 기댔고 이제야 다시 누군가와 살아볼까 마음을 열었던 건데 결국 돌아온 건 모든 것을 앗아간 파국이었습니다. 그날 밤 아버지는 병실 침대에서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네 엄마, 내가 너무 빨리 잊으려고 했나 보다. 그 말은 속죄 같았고 후회 같았고 우리 모두에겐 너무 늦은 통찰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병원 침대에 누워 계셨어요. 수액이 연결된 팔, 창백한 얼굴, 그리고 다 말라버린 입술. 그 모습은 우리가 알던 시골의 큰 어른이 아니라 그저 한 사람 외롭고 지친 노인 그 자체였죠. 가족들이 병실에 모여도 아버지는 고개를 돌린 채 말이 없었어요. 그날 이후 아버지는 병원에서 며칠 더 계셨고 우리는 번갈아 가며 병실을 지켰습니다. 더 이상 아무도 그 여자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어요. 이제 그 이름조차 입에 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경찰 수사는 계속됐고 결혼정보회사에 대한 민원도 접수됐지만 그 일보다 우리에겐 아버지와 다시 가족이 되는 것이 더 중요한 과제가 되어 있었습니다. 시누이는 아버지 옷을 손수 빨아 병원에 가져다 주었고 시동생은 아버지가 입원한 병실 냉장고를 채워두었죠. 남편은 밤마다 아버지 곁에 앉아 말없이 창밖을 보았어요. 어느 날 밤 아버지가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제일 두려운 게 뭔지 아나? 이대로 죽었을 때 네 엄마 얼굴을 못 보는 거야. 그냥 부끄러워서. 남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없이 아버지 손을 잡았습니다. 그 얼굴 엄마가 다 알면서도 기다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기다릴게요. 아버지가 아버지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며칠 후 아버지는 퇴원하셨습니다. 아버지는 한동안 마당에 서 계셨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셨어요. 이 집 다시 살아야겠구나. 어머니의 낡은 유품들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고 아버지는 그날부터 직접 밥을 하기 시작했어요. 다듬이질 소리도 마당의 웃음소리도 없지만 그 집엔 다시 사람 냄새가 돌아왔습니다.